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7절에서 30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439면 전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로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네 친속이나 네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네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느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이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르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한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3월 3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coughs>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 사실은 이제 다윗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중요하고, 오늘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우리도 다윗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윗의 성품과 또 인격과 행위를 따르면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신 사람, 다시 말하면 임마누엘이 되겠죠. 임마누엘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겸손한 사람, 또 순전한 사람, 용맹한 사람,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쓰임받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소망을 가지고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8장의 마지막이 되겠죠. 이제 세 부분으로 나뉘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일으켜서 세우게 하시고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게 한 다음에 군대 장관이 되게 했다가 또 다시 또 이 사울에게 악신이 들어가지고 두 번이나 사울을 창으로, 다윗을 창으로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를 천부장으로 강등을 시켜요. 사실 강등의 어려움을 당하죠. 군대 장관이라는 것은 오늘로 말하면 거의 국방장관 내지는 그 경호실장 같은 그런 자리에 있다가 중앙정보부장 정도 되겠죠. 갑자기 1000명만 다스리는 천부장이 돼요. 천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로 말하면 연대장 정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물론 연대장도 높겠지만 그 군대 장관에서 떨어지는 거 보면 대단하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더 어려운 자리로 가서 사울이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이 18장을 통해서 오늘 특별히 이제 그 사울이 그 악신이 들어서 막 주절주절 하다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잠깐 정신이 들어온 거예요. 정신이 들어온 다음에 그 악한 영에 이끌려 가지고 이제 다윗을 죽이겠다 결심하고 어떻게 보면 치졸하고 비열한 방법을 쓰죠. 자기 딸 둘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딸을 이용해서 정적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와 함께 또 복선을 깔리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다윗과 함께해서 다윗으로 계속 왕의 자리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우연 같지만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역사의 방법이 여기에 나타나는 것이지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이 세 가지 정도의 시험을 이겨나갔을 봐요. 첫 번째는 인기의 시험입니다. <coughs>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라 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울을 시기하게 하고, 다윗이 사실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에서 시험을 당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조심할 때가 비난받을 때보다 칭찬받을 때예요. 잠언 27장 21절에 보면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칭찬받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겸손이 필요한가? 하나, 다윗에게는 겸손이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도 항상 칭찬을 받든지 비난을 받든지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말을 주신 것은 아닌가를 생각해 보면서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할 줄로 <clears throat> 믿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에게 잘못된 부분이 발견된다면 회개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사는데 칭찬과 비난이 왜 없겠어요? 어디 가든 마찬가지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하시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는가가 중요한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는 강등당하잖아요. 군대의 장관에서 이 경호실장으로 이 경호실에서 천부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물론 어린 나이에 갑자기 군대 장관이 된 것도 있지만 종종 그 군인들이 왜 그 대장에서 뭐 1등병으로 2등병으로 강등이 된다든지, 뭐 어떤 사람은 그 이기지 못해서 자살한다든지, 그 자존심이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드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면 또 다윗은 절대로 분노하거나 사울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높아지는 것도 낮아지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인간 사이에 직분을 뭘 받는다, 뭐가 된다, 그게 뭐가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나를, 내 중심을 보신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체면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막 자존심 상해하고 내 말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든지 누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으면 막 그걸 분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말이죠. 너 두고 보자, 내가 안 갚아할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이미 지옥을 겪는 거예요. 그건 생지옥이 되는 거예요. 절대로 그런 데 흔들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주님은 지금 이 시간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으로 어떻게 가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마지막 때가 중요한 거거든요. 세 번째가 뭡니까? 오늘은 실망하고 낙심하는 거예요. 분명히 사위가 되겠다고 약심했잖아요. 사울이 뭐라고 약속하냐면, 누구든지 골리앗을 죽이면 내가 재물 주겠다, 내 딸 주겠다, 세금 안 받겠다 그랬어요. 그러면 굳이 사울이 무슨 메랍을 주겠다, 미갈을 주겠다 말을 하지 않아 이미 벌써 줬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죠.
그리고 다윗이 스스로가 나 같은 게 이렇게 천한 집에서 나온 게 무슨 왕의 사위가 되냐면서 자격지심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요. 우리가 죄를 하다 보면은 이 자격지심에 빠지면 그것도 안타까운 거예요. 자격지심에 빠져서 완전히 낙심이 되든지 아니면 이걸 이기려고 그냥 기를 쓰고 일을 하다 보면 그 안에 갈등이 생기는 거군요. 그런데 이것을 또 다윗은 믿음으로 극복하는 것이죠. 살다 보면 시험과 시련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오늘 하루도 누가 누굴 만나고 어디 가서 뭘 할지 모르지만 반드시 그런 가능성이 있기에 우리 항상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울이 말하죠. 이 17절에 보면 나를 위해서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이거는 아주 번지한 거짓말이에요. 그 뒤에는 뭐냐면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 오늘 세 번 나와요. 17절에 나오고요. 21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25절에 나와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내가 죽이진 않지만 결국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의 마음에 이미 악령이 들어와서 바른 생각을 하지 못하죠. 악한 영이 역사하는 사람들은 바른 생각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꾸 한쪽으로 꼬이면서 계속 그쪽으로 몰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학자들 말하기를 이 메랍은 이미 사실은 이 다윗에게 주기 전에 이미 결혼하거나 정혼을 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런데 또 사울의 딸 미갈이 또 다윗을 사랑해요. 근데 사울은 이것을 좋게 안 보고 그냥 요거 또 기회다. 첫째 딸로 안 됐으니까 이제 둘째 딸로 또 죽이겠다 그래서 또 이제 결혼을 자꾸 약속을 하죠. 21절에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걸 치게 하리라. 아니, 자기 딸을 올무로 삼아서, 올무라는 게 뭐죠? 올무는 뭐냐면 쇠나 큰 덩이 밑에 이렇게 나무가지를 놓은 그걸 말해요. 그래서 탁 빼가 떨어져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승 사냥할 때 우리 올무 놓는다고 하죠. 덫을 놓는다고 그러잖아요. 덫을 놓겠다는 거예요. 아니, 사위가 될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말이죠. 짐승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악한 영이 들어가거나 악한 생각을 하게 되면 상상할 수 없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짐승은 단순하게 본능에 따라 살지만 인간은 영이 있기 때문에 악한 영과 접하게 되면요, 정말 더 큰 상상할 수 없는 악한 일을 벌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돼요. 왜? 우리도 언제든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나 예수 믿었어. 직분 받아서 나는 절대 그럴 리가 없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도 언제든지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깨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이 여기 나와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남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면 그것이 나의 행복이 되고, 남의 불행을 위해서 일하면 그것이 나의 불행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타주의죠. 항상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어떻게 그들을 섬길까, 어떻게 하면 그들이 잘 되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렇게 할 때에 우리 온 성도들이 행복하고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기하고 뭐 내가 너보다 잘났어, 네가 뭐 나보다 이렇게 할 거 없이 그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다, 그렇게 살면 내 마음에 미움도 없고 시기도 없고 질투도 없고 행복하게 되고 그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만이 그랬잖아요. 하만이 그 모르드개가 미워해가지고 다 죽이려고 어떻게 됩니까? 함정을, 성경이 말하고요, 함정을 파는 사람은 자기가 그 함정에 빠진다고 그랬어요. 올무를 놓는 사람은 자기가 그 올무에 걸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악한 생각은 조금 더 하지 말아야 돼요. 설사 그 사람이 악하다고 할지라도 그 판단은 주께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우리의 가야 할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두 번 메랍과 미갈을 줄 때 다윗은 계속 겸손하죠. 나 같은 게 어떻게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 내가 어떻게 왕의 사위가 되겠습니까? 왕의 사위가 된다는 것은 대단한 거 아니에요. 우리 한국에서 부마가 된다는 것은 엄청난 거예요. 뭐 집안에 뭐 지위 상승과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근데 다윗은 계속해서 겸손히 막는데 또 한 번 그러는 거예요. 네가 다윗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를 가져오는 포피가 뭔지 아시잖아요. 100개라는 게 말이 됩니까? 상상도 안 되는 거죠. 이들이 이제 할례받지 않은 사람을 상징하는 거죠. 근데 다윗이 두 번째는 이 말을 듣고 좋게 여겨요. 그리고 가서 자기 군인을 데리고 와가지고 오히려 200명을 죽이고 200개의 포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왕의 사위가 되고 어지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갈을 아내로 삼는데 학자들은 여기에 다윗의 결정적인 실수가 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사울은 계속 자기를 죽이려고 해요. 다윗은 이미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어요. 굳이 사울의 사위가 돼서 왕이 될 필요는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걸 좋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다윗이 미갈을 사랑했다는 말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어쩌면 미갈의 짝사랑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결혼 생활이 미갈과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여자를 많이 얻고 다른 자식을 많이 해서 불행의 씨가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다윗도 사울과 같은 비슷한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아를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학자들은 보기를 우리가 큰 그림을 볼 때 여기서 다윗이 더 겸손하고 끝까지 자기를 지켰어야 된다는 말을 하는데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거나 28절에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습니다. 오늘 18장 세 번이 나와요. 12절, 14절, 28절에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 다윗이라는 말을 썼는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떠한 시련도 환난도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죠? 요셉 아니에요, 요셉. 요셉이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주신 꿈 본 것밖에 없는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오랜 세월을 고생을 합니까? 무려 17년을 고생을 하잖아요.
뭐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그러지만 그는 항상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 심지어는 그 집에 하인으로 좀 그 집에 그 군대 장관도 그걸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우리도 알고 세상에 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아무리 악한 세력을 넘어뜨리려고 해도 반드시 하나님은 전화위복, 이 화를 복이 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 악한 세력은 아무리 우리를 괴롭혀도요, 그 안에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바로 나중에 보면 오늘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리라, 유명하게 됐다는 거예요. 유명세가 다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람이라면 높여줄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겸손히 주님을 섬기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형통하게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겸손한 거예요. 겸손. 다윗은 나 왕인, 내가 골리앗 죽였는데 왜 이렇게 안 해줘요? 왜 세금 면제 안 해줘요? 왜 재물 안 줘요? 왜 딸 안 줘요? 그런 말 안 했어요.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천한 사람입니다. 끝까지 겸손을 지켰어요. 그 다음에 신실했어요. 신실했어요. 자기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변함이 없었어요. 그것이 바로 그로 하여금 형통하게 하고 성공하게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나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야, 교만하고 세상에 악한 세력과 마귀와 싸운다 그러지 말고 언제나 겸손하게, 언제나 신실하게, 언제나 불변하게 살아가면 주님의 때에 바로 우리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높여주시는 상징 중 하나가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마다 사울의 장관보다 지혜롭게 행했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혜롭게 행했다는 말을 영어로 보면 successful, 성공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공의 시작은 세상적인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성공이라는 말이 세상적인 돈, 명예, 권세 얻는 게 아니에요. 성공적인 성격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롭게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세상적인 명예나 권세나 이거보다 성공보다도 지금 지혜를 주십시오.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겸손히 성실히 변함없이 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저도 알고 세상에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형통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것, 주님, 제 마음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사실 내 마음을 나도 모를 때가 있군요. 내 속에 무엇이 가득 차 있는가? 사울은 악한 영이 가득 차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악한 생각을 했고, 다윗은 성령으로 가득 차다 보니까 항상 선하게 바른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과연 무엇으로 가득 차서 살고 있는가? 나는 무엇에 가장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가? 나의 감정은 무엇에 따라 흔들리는가? 내 느낌이나 세상이나 마귀의 유혹에 따라 흔들리는가? 말씀에 근거해서 잠시 흔들지라도 뿌리를 내리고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혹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마음은 없는가? 이웃을 해하려고 하는 마음은 없는가? 나만 잘 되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는 마음은 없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평강이 있는가, 기쁨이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혹시 나의 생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생각은 아니고 내 이기적이거나 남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 마음 아닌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판단의 근거는 항상 말씀입니다. 내 감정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누구든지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그럴 리가 없어. 이게 오만이고 교만이고 하나님 넘어뜨리는 것이죠. 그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도 어찌 보면 사울보다 더 끔찍한 죄를 지었잖아요. 자기 충성된 장수를 죽이게 만드는 아주 비열한 방법은 말이죠. 어떤 사울한테 배우는지 모르겠지만 다윗이 사울의 마음을 알고 눈치챘다는 말은 없어요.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면 다윗이 그런 죄를 범하는 걸 보면 나도 예외는 아니다. 설마 나는, 설마 사람 잡는다 그러잖아요. 나는 죄 지을 리가 없어. 아니요. 그러다가 우리가 교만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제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일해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나도 알고 세상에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실수로라도 죄짓지 않게 하시고 꼭 주님 손잡고 동행하도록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아무리 성령이 충만하다고 해도 어떤 일에서도 우리는 언제나 죄를 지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나 겸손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하시고 불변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반드시 주님께서 형통케 하는 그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또 이 세상에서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